제곱근의 뜻과 성질에 대한 기본 문항지를, 도전 문항지를 풀이하겠습니다. 1번 보시면 저번에 했던 문제와 비슷한데요. 169의 제곱근 두 개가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13이죠. 그죠? 자, 13이 들어가면 여기 a가 크다 그랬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그죠? 마이너스 13이 들어가면 약분되고 얼마? 13 플러스 23이 되니까 루트 36이죠. 실제로 이 값은 얼마냐? 6이다 이만. 그 6의 제곱근을 구하라. 얼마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 되는 거죠. 착각하면 안 됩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제곱근 9는 루트 9입니다. 그죠? 루트 9는 이미 루트를 썼기 때문에 숫자 하나예요. 플러스 마이너스하고는 상관없어요. 얼마예요? 3이죠. X가 양수면 제곱하고 틀고 나오면 마이너스 x로 나오죠. 그죠? 루트 36은 얼마예요? 6이죠. 그것의 제곱근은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입니다. 6 아닙니다. 음수일 때는, 그죠? 마이너스 a 자체는 a가 음수니까 이거는 양수죠. 그죠? 플러스니까 루트하고 치고 나오면 그대로 나오면 됩니다. 그죠? 이게 헷갈려요. 그러면 안에를 제곱을 해보세요. 그러면 뭐로 바뀌어요? a 제곱으로 바뀌죠. 그럼 a가 음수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a로 나오면 된다. 두 가지로 하면 돼요. 중요한 거는 루트 안에 뭔가가 제곱이 될 때 그 자체의 부호가 어떻게 되느냐. 양수면 그냥 나오고 음수면은 앞에 달고 나온다. 그것만 기억하면 돼요. 25의 제곱근. 25의 제곱근은 두 개죠. 플러스 마이너스 25인데 실제로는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5죠. 니은 리을. 뭐야. 자, 보겠습니다. 뭐예요? 사다리꼴인데 이 사다리꼴하고 넓이가 같은 정사각형, 그죠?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가? 사다리꼴 얼마죠? 2분의 1 밑변 아랫변 곱하기 높이죠. 구하면 끝났겠네요. 그죠? 3이니까 14니까 40이네요. 그럼 정사각형의 넓이가 40이니까 한 변은 루트 42 제곱근.
자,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제곱근을 나타낸다. 무슨 말이에요? 제곱수다 이 말이죠. 그죠? 루트 안에 제곱수가 있으면 얘는 뭐로 나와요? 그죠? 정수. 특히 양의 정수, 자연수로 나오죠. 그죠? 하나, 둘, 셋. 그죠? 루트 0.64니까 제곱근은 얼마죠? 소수일 때는 늘어나죠. 그죠? 분모 분자는 똑같이 분모 분자 따로따로 169는 13, 뭐 이런 것들이죠. 자, 계산했을 때 AB부터 일단 계산하면 얼마예요? A는 자, 여기 날라가고 6 마이너스 3 곱하기 6 마이너스 12의 전체니까 12, 전체의 제곱이니까 그죠? 마이너스는 살려주고 이렇게 정리되는 거죠. 마이너스 18에 계산하면 2니까 마이너스 16, B는 121, 11이고요. 64는 8 나누기 2, 여기부터 해야 되죠. 그죠? 11에서 4 정리하면 7이죠. 그죠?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되겠죠. 자, 닮은 비가 1대 3일 때 정삼각형에서 자, 1이고 3이다. 닮은 비가 1대 3이다. 넓이를 합쳤다면 넓이가 60이다. 작은 사각형은 정사각형이네요. 작은 정사각형은 어떻게 되는가? 정사각형이네요. 그죠? 1대 3이다. 넓이가 60이다. 어떻게 되겠는가? 그럼 닮은 비가 1대 9니까 넓이 비는 제곱에 비례하죠. 그죠? 1대 9더라. 그죠? 그럼 얘가 1이면 넓이는 얘가 9다. 그럼 여기는 얼마? 10분의 1이고 얘는 10분의 9다 이 말이죠. 넓이에. 그럼 60에 대해서 10분의 1이니까 넓이는 얼마? 6이다. 여기는 54다. 이렇게 정리하면 끝나겠죠. 넓이가 6인 정사각형이니까 한 변의 길이는 x제곱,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 길이 6으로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A가 3에서 6이다. 그럼 대소관계를 따져서 양수, 음수 따지면 여기는 양수, 여기는 음수. 그러니까 나오면 x는 앞에 거는 양수, 뒤에 거는 음이니까 양수는 바로 나오면 되겠죠. 뒤에 거는 음수니까 달고 나와야 되겠죠. 마이너스 하나 정리해주면 a 날라가고 플러스 되니까 x는 3이다. 대입하면 되겠죠. 그죠? 뭐 얼마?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 마이너스일 때 숫자일 땐 상관없어요. 제곱하고 이게 제곱되니까 2 플러스 4가 되겠죠. 그죠? 자, 3번. 그 말뜻을 잘 알아야 되는데 a 제곱했더만 날리니까 마이너스가 나왔다. 뭐예요? A는 음수다 이 말이죠. 그죠? 마이너스 b의 제곱을 했더만 마이너스 b가 나왔다. 마이너스 b는 얼마예요? 양수라 이 말이죠. 그죠? 그대로 나왔으니까. 그죠? 마이너스 b는 뭐예요? 아, b는 음수다 이 말이죠. A, b가 모두 음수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2a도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2a는 양수죠. 그러니까 얘 자체가 양수니까 어떻게 나오면 돼요? 그대로 나오면 됩니다. 마이너스 2a로. B가 자 9b니까 3b의 제곱이죠. B가 음수니까 3b는 음수죠. 그러면 이게 음수니까, 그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를 달고 나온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3b. 헷갈려요. 잘 정리하세요. 다음 x제곱 플러스 5가 자연수가 된다. 그럼 안에 뭐가 된다 말이죠? 뭔가 제곱이 돼야 된다 이 말이죠. x 플러스 5가. 그죠? 그렇게 되는 것 중에서 가장 작은 자연수. 그럼 x제곱 플러스 5가 제곱수가 돼야 되는데 가장 작게 되려면 일단은 얘는 5보다는 크죠. 그죠? 5 더하니까, 그죠? 5보다 큰 중에서 가장 작은 제곱수는 9가 있죠. 그죠? 그럼 x제곱은 얼마? 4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면 되죠. 그죠? 자연수 x니까 음수는 필요 없죠. X는 2가 되면 되고 45 마이너스 x가 정수가 되는데 가장 큰 자연수 x죠. 그죠? 정수가 된다 그랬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럼 정수는 뭐도 들어가요? 0도 들어가니까 45 마이너스 x가 뭐가 돼야 돼요? 뭔가 또 제곱수가 돼야 되는데 정수가 된다. 0도 되니까, 그죠? 제일 크게 빼갖고, 그죠? 빼죠. 제일 크게 빼가지고 정수가 돼야 되니까 45 마이너스 45 하면 0이니까 이거는 루트 0은 0으로 정수 나오죠. 그죠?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x는 45 하면 되겠죠. 가장 큰 자연수니까. 그죠? 뭐 다른 것도 있죠. 그죠? 45-x가 정수가 되려면 얼마요? 0부터 시작해갖고 1, 그죠? 4, 9, 16, 25, 36까지는 갈 수 있겠네요. 그죠? 이렇게 되는데 그 중에서 x를 최대한 빼면은, 그죠? 가장 큰 자연수가 되겠죠. 그죠? 점프 1번 저번에 한번 했던 건데요. 지수 법칙을 이용해라. 자, 전부 다 뭐의 거듭제곱? 2의 거듭제곱하고 관계되니까 정리만 하고 하겠습니다. 2제곱 8은 2의 세제곱에 5개. 지수끼리 더하면 2제곱 곱하기 2의 제곱에 다시 얼마예요? 6개. 분자 2의 3승에 4제곱. 32는 2의 5승이죠. 5승에 세제곱. 정리하면 15, 2개 더하면 17, 12, 2개 더하면 14. 지수의 지수는 곱하면 되죠. 자, 그래놓고 쳐다보면 공통이죠. 14개가 겹치니까 묶어내면 3개 남고 1 남죠. 그죠? 여기는 12개가 겹치죠. 12개 묶어내고 묶어내고 남는 거 이렇게 남네요. 그죠? 같으니까 약분하고 약분 다시 하면 안에 얼마 남아요? 2의 제곱분의 1이죠. 그죠? 자, 마지막으로 숫자예요. 자, 이 제곱근에서 이 제곱근을 뺀 결과가 가장 크게 나와야 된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앞에 숫자에서 뒤에 숫자를 뺐을 때 이 결과가 가장 큰 수가 되려면 앞에는 뭐예요? 최대가 돼야 되고 빼는 숫자는 제일 작게 빼야 되죠. 그죠? 그래야 결과가 커지죠. 그죠? 그 아이디어만 갖고 있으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앞에 있는 225-a가 뭐가 돼야 돼요? 최대 숫자가 되고 정수가 돼야 되니까 최대 정수가 되고요. 뒤에 81 플러스 b는 최소 숫자가 되면 된다 이 말이죠. 그래야 결과가 최대가 된다 이 말이죠. 그럼 225에서 뭔가를 빼서 루트를 쓴 숫자가 최대가 되려면 제곱수죠. 그죠? 그럼 225에서 뭔가를 빼서 최대의 제곱수가 되게끔 하면 되니까 얼마 있어요?
196인가요? 그죠? 루트 196 빼가지고, 그죠? 196이 되려면 A는 29 정도 빼면 되네요. 그죠? 그 다음 81에다가 뭔가를 더한다. 그럼 81보다 커지죠? 그 중에서 제곱수 얼마죠? 100이 있네요. 그죠? 가면 그럼 B는 얼마? 19 정도? 맞나요? 다음에는 100이네요. 그죠? 됐네요. 그러면 A는 29, B는 19 빼면 10 남네요. 그죠? 아이디어가 중요합니다. 계산은 복잡한 건 아닌데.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